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팔십육 번을 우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얘기가 있을지 우리가 독서한다 생각하고서 해봅시다. 자, 주어가 뭐야? consume. consume은 소비하다는데 이알이 붙어, 알이 붙어서 사람이 되는 거죠. 소비자들은. 자, 어, 동사는 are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일반적으로는 부사가 왔고요. 자, 부사는 어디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가 뭡니까? 형용사죠. 형용사는 아, 명사를 수식하고 에스씨, 오씨 자리 옵니다. 무슨 자리요? 자, 에스씨 자리네요. 불편한, un이 있어서 불편한이 됐네요. 자, 소비자들은 불편하대, 일반적으로. 자, 그런데 불편한데, 문장 완벽한데, 뒤에 보니까 천 한 다음에 얘가 동명사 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크가 얘가 이제 타동사예요. 뭘 가져가다, 가지다라는 얘기죠. 높은 위험을 가진다. 자, 이게 뜻이 어떻게 되냐면, 어, 위험을 가져간다. 즉 위험을 무릅쓴다라는 뜻이 됩니다. 뭐라고? 위험을 무릅쓴다. 그래서 이 동사가 얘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전명이 전체 이게 동명사 구니까 이렇게 묶어지면 되겠죠. 소비자들은 일반적으로 높은 위험을 무릅쓰는 걸 불편한다. 음, 위험을 위험을 감수하는 걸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죠. 자, 그래서 as a result가 나왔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앞에는 원인이 되는 거고, 그죠? 자, 요 result 이하는 뭐가 되는 거예요? 결과가 나오겠죠. 결과가, 그죠? 결과가. 자, 결국 뭐냐면 they are. 자, they는 누구요? 음, 소비자들이겠네. 아, 뭐다 했는데 motivate 하면 우리 동기부여하다는 뜻이죠. 동기부여하다. 자, 그런데 보니까 어, be 피피네요. be 피피. 우리는 대개 일반적으로 뭐 된다? 음, 동기부여 당합니다. 동기부여 됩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동기부여를 받는다라고 해석했네요. 그죠? 수동태입니다. 자, 그런데 to부정사가 딱 나왔습니다. 여러분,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으로서 에스씨오 자리에 올 수 있고요. 또한 자, 형용사적 용법으로 명사를 어디서 후치 수식할 수 있고요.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해서 결국 뭐뭐 하다. 뭐 이렇게 사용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오씨 자리에 사용되죠. 물론 이것 말고도 있지만 주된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긴 뭐냐면 어, 그, 뭘, 어, 주, 어, 많은 전략을 사용하도록, 많은 전략을 사용하도록, 어, 그 동기부여를 받는데요. 자, 요게 뭐냐면, 원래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우리는요, 동기부여합니다. 타동사고요. 뭐뭘 동기부여하다, 누구를, 그들을, 그 소비자를 동기부여, 뭐 하도록, 뭘 사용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형식 구조고요. 얘가 기타 동사니까 to부정사 썼다고 볼 수 있고요. 얘 목적어를 주어로 뺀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동사는 어떻게 됩니까? be 피피 수동태가 된 거죠. 수동태가. 그 다음에 오씨가 그대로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형식의 수동형은 고르기 쉽다고 그랬습니다. 뭐라고 그랬죠? 자, 주어가 있고 be 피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to부정사 있는데 어떤 표현이 있는데 이 둘이 주동관계, 이퀄 관계가 되면 뭐라 본다? 음, 이걸 오였던 거고 원래는 얘는 뭐야? 오형식에서 오씨였던 것이다. 이렇게 본다고 그랬죠. 여간에 해석하면 그들은 대개 동기를 받아요. 뭐 하도록, 사용하도록 많은 전략을 말이죠. 자, 그런데 또 to부정사가 또 나왔습니다. reduce는 줄이다. 위험을 줄인다 얘기인데 자, 여기는 이건 뭐겠냐면 부사적용법에 뭐뭐 하기 위해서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자, 많은 전략을 사용해 하도록 동기부여한다. 왜냐면 이 사람들은 어떤 거요? 자, 어, taking risk 하는 걸 싫어하니까 그 결과 음흠, 자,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많은 뭐 전략, 방법을 사용하도록 동기부여 받는데요. 당연한 얘기겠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소비자들은요, can collect. 자, 모을 수 있습니다. 자, 뭐를 추가적인 additional 추가적인 정보를 모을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요, 자, 뭐야? 추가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참 많이 나오죠. by ing가 뭡니까? 뭐뭐 함으로써라는 얘기죠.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입니다. 자, 자, 역시 ing는 동명사고요. 그런데 얘가 뭐 conduct가 뭐 행하다 하다라는 뜻이죠. 행하다 하다, 행하다 하다, 행하다 하다인데, 자, 뭐냐면 지금 여기서 보면 conduct 여기 뭐 온라인 리서치, 온라인 조사라는 얘기입니다. 온라인 조사를 한다 하거나 이렇게 있죠. 그죠? 아, 브이티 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호 reading이 나왔고요. 여기 taking이 나왔고요. or 병렬 구조, 등위 접속사, 단어 단어 구구절절 연결하죠. 컨설팅이 나와서 아, 얘는 conducting, reading, 그 다음에 talking, 그 다음에 and consulting 이 네 개를 연결하고 있구나. 네 개의 동명사를 or로 연결하고 있구나. 알겠죠? 자, 그런데 그 안에서 뭐야? reading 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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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읽는다? 먹는다, 타, 뭐 뉴스 기사란 뜻입니다. 이게 이제 관사라는 뜻도 있죠? 그죠? 관사, 정관사, 부정관사. 자, 뉴스 기사를 읽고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talk to, 친구와 대화하고요. 그 다음에 뭐야? 어허, 얘 consult가 뭐야? 아, 상담한다는 얘기죠. 자문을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자문을 구한다. 누구에게? 자, 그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함으로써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가겠네요. 그죠? 이러면서 추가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왜? 왜? 위험을 줄이려고 말이죠. 알겠죠? 음흠. 여기 또한이 나옵니다. 지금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한 번 나왔고요. 알겠죠? 소비자들이. 그 다음 also가 나왔으니까 뭐야? 음, 또 다른 어떤 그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겠네요. 소비자들은 또한 뭡니까? 줄입니다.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은 사실 위험과 같은 얘기가 되겠죠. 어, 확실성인데 un이니까 불확실성입니다. 자, by ing 또 뭐 함으로써 이렇게 돼 있는데 뭐 함으로써 되냐? 자, 믿음으로써 전명입니다. 믿음으로써 아, 아, believe 삼으로써 뭐 똑같은 브랜드를 삼으로써 말이죠. 요 대신 뭘까요? 뭘까요? 자, 네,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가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어, last time은 어, 부사 표현이에요. 그냥 지난번에 그들이 지난번에 지난번에 어, 구매했던 똑같은 브랜드. 얘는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선행사 이렇게 same 같은 게 있으면 주로 that을 씁니다. 자, 얘는 어, 근데 요 did가 뭘까요? 그들이 자, 지난번에 했던 요걸 뭐, 뭐라고 합니까? 대동사라고 하는 거죠. 대동사. 자, 뭘 대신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했던, 그들이 했던, 그들이 했던. 음, 그래요. 그들이, 그들이, 그들이 샀던 요거를 받죠. 요거, 요걸 받는 겁니다. 요거를 알겠어? 그래서 지금 봅니까? 음, 여기 보니까 자, 자, 자신들이 지난번에 샀던 이렇게 이제 여기 did를 갖다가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앞에 buy를 대신하기 때문에. 알겠죠? 샀던 꾸며주죠. 샀던, 샀던 니은이죠. 그 브랜드 꾸며주고 있지 않습니까? 샀던 브랜드 니은 형용사. 자, 어, 영어 어, 국어에서는 형용사 구절들이 앞에서 꾸며주, 그러니까 전치수식하는 거니까 샀던 그 브랜드, 그죠? 샀던 그 똑같은 브랜드, 어, 바로 그 브랜드를 어, 삼으로써 불확실성. 옛날에 사봤는데 그거 괜찮았어. 그래서 그냥 또 고민하지 않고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그걸 똑같은 걸 산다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 보면 뭐 앞에 선생님 보니까 뭐 소비자들은 또한 제품이 적어도 자신들이 지난번 구매만큼 만족스러울 것이 믿으면서, 어, 이게 믿으면서를 썼어요. 요거를 지금 먼저 해석한 것 같아요. 자, 뭐냐면, 뭐냐면, 자, 볼게요. 요게 이제 여기까지 문장이 완벽한 문장 썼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게 이제 이걸 뭐라고 하는가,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은 접주동을 짧게 쓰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에 주절 완벽한 문장 나오고 ing가 붙잖아요. 그러면 우리 피자에서 공부했어요. 원래 문장이 and 주동 그리고 누가 뭐뭐 한다 그리고 as 뭐뭐 하면서 누가 뭐뭐 하면서 이 두 가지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보니까 믿으면서 이렇게 돼 있죠. 즉, 어, 이 뒤에 문장이 as 주동 이 정도 있었다는 거야. 어, as 한 다음에 주어는 뭐 소비자들이었겠죠. 소비자들이 believe 믿으면서 that 이하를 알겠죠. that 이하라고 믿으면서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계속 한번 봐볼게요. 믿는다가 타동사고요. 자, that이 목적어 자리입니다. 얘는 현재 분사 쓴 거예요. 분사구문. 자, 명접 that that 이하라고 믿으면서 말이죠. that 이하가 뭐냐? 자, 상품이 should be, 자, at least는 적어도라는 부사 표현이에요. 자, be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satisfactory, 만족스러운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알겠죠? 만족스러운. 그 다음에 이게 뭐가 나왔냐면 as, as가 나왔는데 우리 여러분 as, as 이거 많이 공부했죠? as A, as B. 자, 요 자리에 뭐가 온다? 명형부. 그런 품사가 세 가지가 다 올 수 있습니다. 해석은 B만큼 그렇게 A한 이렇게 됩니다. 여긴 뭐가 왔어요? 형용사 왔어요. 왜냐면 be동사 뒤에 주격 보어 자리거든. 알겠죠? 어, 적어도 상품은 만족스러워, 어, 만족스러워 한다. 알겠죠? 응? 자, 그 다음에 얘가 뭐만큼이에요? 그들의 지난번, 얘가 명사입니다. 동사 아니에요. 지난번 그들의 구매만큼이나 그렇게 만족스러울 거다. 알겠죠? 라고 믿으면서 이랬습니까? 오케이? 믿, 믿, 마, 어, 만족스러울 것이라고 이 이제 것은 명접 that을 그렇게 해석하면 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칠판 지울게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부분이 말이죠. 이 부분이 분사구문인데 이 부분이 어 뭐를 한글에서 보니까 뭘 꾸며줘요? 만족스럽게 믿으면서 뭐 한다는 거야? 지난번에 샀던 그 브랜드를 구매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구매함으로써 구매, 구매하라는 건 구매, 아, 구매함으로써라는 얘기거든요. 요걸로 이렇게 간 건데 그래서 이 분사구문은 사실은 얘를 꾸며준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사 피자는 동사도 꾸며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오케이. 그렇게 보면 돼요. 어, 지금 되게 에, 복잡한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여러분, 영어에서는 동사가 문장의 중심으로 S, C, O 혹은 뭐 부사어 양쪽에 막 가질 수 있잖아요. 그지? 그죠? 그죠? 그래서 얘, 얘가 동사잖아. 그죠? 얘가 뭐 갖고 있는 거예요? 브이티 오 갖고 있는 거고요. 얘는 그냥 수식부로서 얘를 꾸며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 이 believing 이하 전체 있죠. 얘가 뭐야? 얘를 꾸며주는 부사, 어, 부사, 어, 분사구문. 그러니까 부사구죠. 분사구문은 분사구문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by가 이런 걸 갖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게다가가 나옵니다. 그럼 게다가는 잘 볼까요? 아까 처음에 이 사람들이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거 한다고 그랬고요. 뭐 연구도 하고 상담도 하고, 그죠? 그 다음 뭐야? 전에 샀던 물건 그냥 그대로 사기도 하고요. 추가적으로 게다가 나왔습니다. 그럼 뭐야? 또 다른 위험을 회피하는 방법을 또 하나 하겠네요. 그죠? 자, 어떤 소비자들은 some 몇몇 어떤 소비자들은, 자, 얘는 may는 추측 정도 되겠네요. 아마 employ 고용하다가 아닙니다. 여기선 사용하다는 뜻입니다. 자, 단순한 어떤 결정, 의사결정 규칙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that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그죠? result는 초래하다죠. 더 안전한 선택을 초래 일으킬 수 있는 단순한 어, 그 의사 어, 규칙을 의사결정 규칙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했네요. 음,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단순한 의사결정 규칙? 더 안전한, 이게 뭐지? 자, 그래서 어, 여기 하면서 요거에 대한 얘기, 단순한 의, 어, 의사결정 규칙이 이제 요 마지막에 나오는 거예요. 요거에 예를 들어서, 알겠죠? 자, 그렇게 글이 연결되는 겁니다. 글은 항상 뭐야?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다고 그랬잖아. 그죠? 링크. 우리가 이런 걸 고민해 봐야 돼요. 자, 가보면, 어, 어떤 사람은 아마도 살 겁니다. 살 수도 있어요. 가장 비싼 offering. 얘는 오퍼가 원래 제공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근데 여기서 뭐 어, 교회에서는 헌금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물건 정도가 됩니다. 물건. 가장 비싼 물건을 살 수도 있어요. 혹은 또는 아, 동사 나왔네요. 브이원, 브이투. 또 선택할 수도 있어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관사 썼네요. 명사 쓰겠다는 얘기죠. 뭐야? 브랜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얘가 피피 과거분사로 형용사죠. 광고되는 상품. 근데 뭐야? heavily니까 무겁게 아니라 아주 심하게 많이 많이 광고되는 브랜드를 선택할 수 있어. 어, 티비에 막 나와 광고. 그럼 아이 그래. 뭐 저거 사지 뭐. 믿을만 하니까 저렇게 광고하겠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근데 보면 믿음에서, 믿음에서, 믿음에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음, 믿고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믿고서, 믿음으로 믿고. 그 다음에 뒤에 볼까요? 자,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습니다. 더 높은 퀄리티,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교급 than, 그죠? 비교급 than 뭐보다? 다른 브랜드보다. 자, 지금 이 문장 어떻습니까? 완전합니까? 불완전합니까? 완전하네요. 완전하네요. 그 다음에 얘가 뭐요? 자, 믿음이라는 것이 뭐야? 눈에 안 보이는 추상명사죠? 자, 칠판 잠깐 지울게요. 자, 뭡니까? 추상명사를 쓰고 동격의 명사 접사 that을 쓰고요. 추상명사 that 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완벽한 문장 씁니다. 그죠? 완벽한 문장, 완벽한 문장 썼죠. 이럴 때 얘를 동격의 명접 that이라고 하는 거죠. 해석은 that 이하라는 뭐뭐라는 추상명사, 뭐뭐라는 믿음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 갖다 다른 어, 광고되는 많이 광고되는 브랜드가 다른 브랜드보다 더 품질이 높다고 믿는다. 뭐 이렇게 한 거야, 알겠죠? 어, 이제 약간 의역했는데 하여튼 that 이하라는 믿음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석이 원래 알겠죠? 에서 이 사람들은 뭐야? 음, 그냥 많이 광고되는 걸 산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나요? 오케이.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